자, 윤학이 이거 들으면 돼. 자, 그러면 지금 그 관계 부사로 한번 가볼게요. 얘들아, 관계 부사라는 건 뭐와 뭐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야? 문장과 문장을 관계해 주는 거니까 접속사의 역할과 부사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게 관계 부사였지. 맞아? 자, 그러면 부사라는 건 문장의 주요 성분이야, 수식어구야? 수식어구니까 얘는 생략해도 돼, 안 돼?
돼요.
가능하지. 없어도 문장이 지장이 없어야 되지. 자, 그럼 관계 부사라는 것도 생략하면 뒤가 어때야 돼? 완전해야 돼, 불완전? 이따가 써. 생각을 좀 먼저 하라고 머리에다가. 생략하면 뒤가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때는 선행사가 앞에가 장소가 나오고 시간이 나오고 이유가 나오고 그 다음에 the way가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 관계 부사는 뭐를 쓰는 거야? 장소일 때는 where, 시간일 땐 when, 이유일 때는 why, the way일 때는 how를 쓰는 거지. 맞아? 자, 그런데 위에 요 세 개는 앞에 선행사와 관계 부사를 둘 다 써도 되고 보통 그렇게 쓰잖아? 아니면 관계 부사만 써도 되고 또는 선행사만 써도 되지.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돼. 자, 그런데 요 the way랑 how는 철천지 왼수죠? 절대로 같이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함께 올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잘 봐. They have a house. I live there. 이렇게 썼어. 자, 그들은 집을 가지고 있고 나는 거기 산대. 자, 그럼 여기서 같은 게 뭐랑 뭐야? A house랑 there이지.
돼요. 돼요.
자, 그럼 there이라는 게 거기라는 뜻이니까 이건 장소를 나타내는 뭐야? 부사죠. 자, 그러면 이때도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칠 때 어떻게 해야 돼?
선행사까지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대로 쓰는 거야. 그리고 바로 뒤에다가 부사니까 관계 대명사 대신 뭐를 써주면 돼? 관계 부사. 그러면 장소니까 뭘 써줘야 돼?
Where.
Where 쓰고 I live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 기억나? 관계 부사는 아까 앞에서 우리 뭐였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도 가능했었지. At which나 in which 같은 게 관계 부사로 썼잖아. 아, 그러면 아까 위에서 관계 부사는 생략하면 뒤가 완전하댔지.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부사도 생략하면 뒤가 어때야 돼? 완전한 거지. 그러면 시험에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르세요 라고 하고 관계대명사냐 관계부사냐 고르세요 라고 하면 이건 어떻게 골라야 돼? 앞을 봐야 돼? 뒤를 봐야 돼? 얘를 가리고 뒤를 봐야 되겠지. 그래서 뒤가 완전하면 뭘 골라? 관계부사. 뒤가 불완전하면 뭘 골라? 관계대명사 고르는 거지. 그런데 이제 나름 학교에서 약간 업그레이드 한다고 관계대명사인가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가요? 고르면 위에 문제랑 아래 문제가 어떤 문제야? 같은 문제인 거지. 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뭐랑 같다고 했어? 관계부사랑 같다고 했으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도 뒷문장이 어때야 돼? 완전해야 되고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걸로 고르는 똑같은 문제다. 두 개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요거 쓰실게요. 윤하기도 써. 아, 모두가 이제 고등학생이 됐네요. 자, 대성 걸리신 친구들은 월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집 들릴 필요 없이 걸어서 바로 오시면 돼요. 다 걸어오거든, 동현이도. 그냥 걸어서 바로 오시면 되고. 근데 너 월요일, 아, 너는 픽업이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
될 수도 있어요.
어떡해요?
아마 회사가 2시에 끝.
아, 그러셔? 월요일만 가능하셔? 월요일만 한 번만 그렇게 데려다 주시면 되겠다. 일찍 5시까지. 운전 잘 안 하시잖아요? 낮에는 차 별로 없으니까.
야, 대성에서 여기다 걸어올 수 있지? 설마 엄마 차? 어? 어떻게 작년에도 대성 원고 구했는데 올해도 대성 구러 온 거야? 좀 데자뷰 현상. 원고 한 명 섭외해야 되는데 섭외 못해? 원고 있어?
한 명 있어.
잘 다니고 있는 애면은 또 억지로 오라고 하면 안 되고. 학원을 구하고 있는 애야? <laughs> 그러면 안 되지. 돈 없어?
네, 그래서 the way랑 how랑 같이 안 쓰는 거예요.
그렇게 나오면 어법상 틀린 걸로 골라야 돼.
같이 나오면.
어. 이제 관계부사 조금 알겠어?
네.
관계부사를 못 배웠다며.
맞아.
어, 슬퍼라. 재건이 다 맞았고 정말 대단하대요, 선생님. 도민이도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대요. 윤성이도 대단하대요. 강현이도 대단하대요. 아은이도 대단. 오! 올백! 올백! 오! 잘해줬어. 이제 강현이도 됐어, 이제. 이제 강현이도 이제 올라왔어. 오, 왜 강현이 단어, 강현아, 그러니까 일찍 와. 월요일 날도 한 3시까지 와. 미리. 우리 동동이는 더 일찍 못 오지? 동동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응. 우리 빵야, 빵야, 건수는.
네?
<laughs> 어? 건수는.
뭘, 뭘 해요?
빵야, 빵야. 어. 거기서 몇 시, <laughs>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몇 시야? 러셀?
드디어.
최선을 다해 나오는 거지, 지금?
네.
응.
요즘 러셀에서 하고 와가지고 빨리 나오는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넌 빨리 안 하면 되지. 러셀은 열심히 하고 오세요. 돈 아깝잖아요. 거기 드린 돈이 얼마인데요. 최대한 하다 오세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도 좀 자율이라도 좀 가세요. 좀. 돈이 얼마인데.
토요일은 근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근데 일요일은 좀 쉬어야 되니까. 진짜로 이거 하는 사람만 이거 안다니까요.
진짜 그건
이 고통을.
너는
전 일요일도 가요. 토일 다 가요.
보통 좀 가잖아.
아니 근데 이게 좀
이렇게 되면 1등급, 이렇게 되면 2등급이야.
근데 진짜 죽어요.
안 죽어.
죽어요.
자, 안 죽습니다.
근데 진짜로 일요일 날 가는 애가 없는 게.
가잖아.
아니 근데 이건 예외.
예외인 애들이 1등급 하는 거야. 자, 1등급도 옛날 1, 2등급이 합쳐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무 요즘에 좀 한심한 게 뭐냐면 1등급 받으면 좋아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5등급제에서 1등급 받으면 다 서울대 쓸 수 있어? 아니잖아. 그러면 1등급이라도 대학에다가 원서를 넣으면 학교에서 보겠어 안 보겠어? 등수를, 점수를. 보겠지. 그러니까 옛날 1등급제로 1등급을 받아와. 알겠어? 11%까지 받아오시라는 뜻이에요. 전교. 과목별로. 평균 없는 거 알죠? 과목별로 나오는 거야. 영어 망쳤다고 국어에서 더해주고 그런 거 없어. 응. 윤학이도. 자, 그러면 지금 가볼게요. 그럼 얘들아, 관계부사. 자, 관계부사라는 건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대신할 수 있다. 맞나요? 오케이. 얘들아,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 개만 더 할게. 관계대명사 앞에 컴마가 있으면 이거 무슨 용법이지?
계속적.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지. 자, 그러면 이런 계속적 용법에서는 관계대명사 that과 관계대명사 what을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 없어서 아예 어떻게 외우랬어? 컴마 that, 컴마 what, 안 됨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자, 시험에 나오는 건 이거죠. 표시해 보시고, 자, 쓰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그 올림퍼스 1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진지하게 풀어보세요. 오케이? 그런 게 이제 내신 그거니까. 자, 빠바를 만약에 이번에 어려워서 선택을 안 하더라도 이 정도 체크해야 돼. 한번 해봐.
안 할 수도 있어. 작년에 애들이 너무 어려워해가지고 이 아랫 단계 다시 기초로 갈 수도 있어. 그래도 어려운 거 하다가 쉬운 거 가는 게 낫잖아, 그치? 자, 그러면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 더하기 이거 다음에 뒤에 가서 이렇게 뒤에 나오네요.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잘 봐. that이라는 게 뭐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어, 얘들아.
접속사.
접속사일 수도 있고 전치사 누구야?
전치사. 네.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죠. 관계대명사로 쓰일 때는 얘가 휘두루 마뚜루 막 여기저기 막 되는 애잖아. 자, 접속사일 때는 that 뒤가 어때야 돼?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완전해야 되고, 관계대명사일 때는 뒤가 어때야 돼? 불완전해야 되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중에 what이라는 거 있었던 거 기억나? 그러면 관계대명사 what의 세 가지 조건이 뭐였지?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생략하면 뒤가 어때야 돼? 불완전해야 되고, 얘는 특별하게 앞에 뭐를 포함한 거야, 성빈아? 그렇지, 선행사를 포함한 거야. 자, 선행사를 포함했기 때문에 얘는 원래 태생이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the thing, the thing that이나 which, 얘가 합쳐진 게 관계대명사 what이야. 그러면 the thing이 선행사고 that이나 which가 관계대명사니까 요 두 개 더해져서 what이 됐으니까 앞에 또 명사인 선행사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자, 그러면은 시험에서 이번에는 that인가요? 아니면은 what인가요? 골라주세요. 이렇게 시험이 나왔어. 자, 그러면 만약에 첫 번째로 뒤가 완전하면 뭐 골라야 돼? 이때는 아, 접속사 that인가 보다 라고 하고 that을 고르면 되겠지. 맞아? 자, 그러면 뒤가 불완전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That도 관계 대명사일 수 있잖아. 그런데 뒤가 불완전하다고 무조건 what을 고르면 안 되겠지. 그때는 앞에 선행사가 있으면 뭘 골라? That을 고르고 선행사가 없으면 뭘 골라? What을 고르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자, 이렇게 문제 푸는 방법을 알아야지 공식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자, 이거 다 써보실게요. 우리 한 번 정도는 그 러셀 같은 데서도 낮에 나올 수 있지. 엄마가 미리 얘기만 하면.
이게
왜냐하면 내가 2월 13일 날 수업을 조금 일찍 끝내야 되거든. 선생님이 그 다음날부터 어디를 가가지고. 그래서 13일 날만 한 1시쯤 할게. 가능해? 앞에 수업 있어? 괜찮을 것 같아?
13일 무슨 요일?
금요일이야.
1시에 시작이에요, 수업.
그날만.
근데 저 그러면 40분 일찍 못 와요. 12시 반에 끝.
아, 뭐가? 수업이? 어. 그날만 그러면 저기 안 할게. 설날 전이니까 그날만 안 할게. 어. 1시부터 와가지고 딱 3시까지 하고 3시부터 4시까지 딱 모의고사 보고 갈게요.
예.
응. 그럼 중등을 아침에 하고 내가
몇 시에 끝낼 거예요? 4시?
4시. 응. 미리 얘기해놨잖아, 그치? 성빈이 없어, 앞에?
예.
수업?
근데 바꿀 수 있어요.
확실해?
확실한 건 아니에요.
그 선생님 스케줄도 있잖아.
아니, 근데 일주일에 두 번 수업하는데
응.
진도가 똑같거든요.
응.
그래서 골라서 갈 수 있어요.
아, 국어야?
네.
아, 우리 학원이라고 얘기해. 아, 그래?
네.
다른 시간이 있는 거지?
네.
확실하지? 어. 가연이는? 없어?
자, 그럼 되셨나요? 자, 그러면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역할을 구별해라. 자, that이냐, what이냐 아까 그거 했었고, that이냐, what이냐 했었고, 접속사 that은 완전한 구조의 명사절을 이끌지만 관계대명사 what은 불완전한 구조의 명사절을 이끈다. 자, 그럼 밑에 보시면 I envy that he has a perfect family. 나는 그가 완벽한 가정을 가진 게 부러워. 그러면 that 다음에 그는 주어, 가졌습니다. 동사, 완벽한 가정을 목적어 해서 뒷문장이 어때요? 완전하니까 이때 that은 뭐야? 접속사 that이죠. 자, 뒤에 I envy what he has. 나는 그가 가진 것을 부러워하는 거지. Have 다음에 뭐를 가졌는지 목적어 없고 what 앞에 명사인 선행사 없죠. 그리고 해석이 그가 가진 것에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지. 그러니까 이때 what은 뭐야? 관계 대명사 what이 되는 거죠. 맞나요? 자, 그 다음 선행사 that, what 했을 때, 자, 앞에 선행사가 있어. 그런데 뒤에가 불완전해. 그럼 뭘 골라야 돼? That 골라야 되지? 자, 선행사가 없어. 그런데 뒤에가 불완전해. 그럼 뭘 골라야 돼? What 골라야 되는 거지. 맞아? 어. 자, 그럼 관계대명사 that 앞에는 꾸며줄 뭐가 있고, 명사인 선행사가 있고, 관계대명사 what은 자기가 선행사를 포함했기 때문에 앞에 선행사가 없다. 맞나요? 자, 그럼 그 밑에 보시면 Tell me the story that you heard. 너가 듣는 스토리를, 들었던 스토리를 나에게 말해줘야. 그러면 듣다 heard 다음에 뭐가 없어? 뭐를 들었는지. 목적어가 없지? 그리고 지금 that 앞에 스토리라고 선행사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그럼 이때 that은 뭐야? 관계대명사고 이때 that 대신 뭐로 바꿀 수 있을까? Which가 되겠죠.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자, tell me what you heard. 너가 들었던 걸 말해줘. Heard 다음에 목적어 없어서 that 쓰고 싶었는데 what 앞에 me가 선행사야? 아니죠. 뭐를 들었는지 선행사가 없죠. 그리고 너가 들었던 것이라고 해석되지. 그러니까 이때 what은 뭐야? 관계, 대명사, what이고 단어로는 the thing, that 정도로 바꿔도 되겠죠. 맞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that이나 what 앞에 컴마가 올 수 없다고 그랬어. 컴마가 오는 거를 아까 무슨 용법이라고 그랬어? 계속적 용법이지. 계속적 용법에는 뭐랑 뭐가 안 된다? that이랑 what이 안 된다는 말을 좀 어렵게 지금 써놓은 거야. 자, 관계대명사 앞에 컴마를 표시해서 선행사를 보충할 때 관계대명사 뭐와 뭐는 that과 what은 쓸 수 없게 된다. 자, the bird's body is covered in short feathers. 자, 그 새의 몸이 어떻게 됐어? Covered. 짧은 feather이 뭐야, 얘들아? 그렇지, 깃털로 덮여져 있대요. 그런데 그 깃털은 에서 얘가 명사면서 뭐가 돼? 선행사가 됐지? Keep out the cold. 추위로부터 지켜준다야. 자, 그럼 여기서 아까 내가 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 플러스 뭐로 바꿀 수 있냐면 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어. 오케이? 자, 그런데 요 계속적 용법일 때만 선행사가 뭐일 수도 있고 명사 하나일 수도 있고 구일 수도 있고 앞문장 전체일 수도 있고 다 가능하단 말이야. 그러면 구나 앞문장 전체일 경우에는 대명사 뭐로 받아야 될까? it으로 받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 플러스 뭐로 바꿀 수 있다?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고 했어. 그러면 밑으로 가서 short feathers가 이건 앞문장 전체가 아니라 짧은 깃털이 추위로부터 보호해 주는 거지. 그러면 이때 컴마 앞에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가 아니라 short feathers만 선행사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 And 어떻게 바꿀 수 있어? feathers인데 it이야? And them 주어 자리인데 and 그렇지, they로 바꿀 수 있겠죠. 접속사는 and랑 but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데 90%는 and 쓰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and 선행사 복수니까 they 주어 자리니까 동사 앞이잖아요. 이해 안 된 사람? 이해됐어? 진짜로? 됐어? 어, 그럼 써 빨리. 다 위에부터.
But은.
해석상 하지만이라고 해석이 되면 but을 써야지. 해석을 해봐야 돼. 근데 여러분 시험 때는 거의 and예요. 내신 때 다 필요한 거야.
아니면 우리 13일날 방학 갈까? 방학 안 했었는데?
어?
겨울방학?
좋아요, 다.
어때? 모두가 반기는 얼굴인데? 고민 좀 해볼게. 하던지 아니면 일찍 하던지 둘 중에 하나. 성빈아.
예.
지금 몇 달 동안 처음 본 중에 가장 밝은 얼굴을 하면서 나한테 이런데? 자, 눈이 저렇게 이를 드러내고 활짝 웃는 걸 처음 보는데? 자, 그러면 되셨나요? 자, 그러면 밑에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마무리할게요. 오케이? 너무 뭐가 많아. 자, 여기까지. 오케이?